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번 주 수요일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앞서 얼마 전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등등 11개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사들이 SEC에게 심사 요구 서류 수정안을 제출했는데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10일 또는 11일 중으로 ETF 승인을 할 것을 예상을 하고 있죠. 하지만 SEC가 시간을 끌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 역시 있었는데요. 아니, 이미 240일가량 연기시켜놓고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일단 표면적으로는 ETF가 승인됨으로써 도출되는 문제들을 좀 더 완벽하게 고려하고 미리 해결 방안을 구상해둔 다음에 승인을 할지 말지 판단하겠다는 건데, 일단 SEC 역시 애초에 저러한 이유들로 인해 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다면 바로 승인을 거절해야 하고 그에 대한 확실한 근거를 제시할 텐데, 그러지 않고 계속해서 연기를 하고 있다는 건 일단 승인을 시킬 가능성 자체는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과연 진짜 ETF 승인으로 인해 도출되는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 때문에 승인을 미루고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생각이 있는 건지 게리 겐슬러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리플이 지난 한 주 동안 8%가량의 주가 하락이 있는 가운데 단기적으로 회복 전망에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요. 하지만 단순 몇 퍼센트 빠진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이미 리플을 들고 계신 분들은 고작 몇 퍼센트의 주가에 일희일비하지 않으신다는 거 저 역시 알고 있습니다. 과거 2021년 1월 SEC가 리플을 제소한 이후 그레이스케일은 리플을 포트폴리오에서 제외를 한 적이 있었죠. 헌데 이번 24년 1월 5일 약 3년여 만에 그레이스케일 라지캡 펀드 포트폴리오에 리플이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큰 내용인데요. 그레이스케일은 약 35억 달러, 한화로 4조 6천억 원가량을 운용하는 거대한 자본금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회사는 한국, 미국, 중국, 일본, 유럽, 호주, 동남아 등등 전 세계에 내놓으라 할 기업들 수백 곳이 투자사로 있는 암호화폐 쪽에서는 알아주는 그런 기업이고, 돈 냄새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맡는 그레이스케일이 다시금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했다라는 건 리플과 SEC의 법적 공방이 리플 쪽으로 가능성이 높다는 것과 거대한 상승이 있을 거라는 걸 시사하는 바가 아닐까 싶은데요. 추가로 리플은 이 기사 내용처럼 비트코인의 ETF 승인 호재에 시세가 선반영이 되지 않은 코인들 중 하나인데요. 이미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들은 ETF 승인 호재가 선반영이 되어서 어느 정도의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었으나 리플은 그러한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않았죠.
여기서 제가 생각을 해보기에는 그간의 리플의 움직임을 생각해본다면 주가의 상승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었으나 그걸 원치 않는 자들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리플은 다들 아시겠지만 매주 수천억에서 조 단위를 매집을 하고 있는 거대한 세력들이 존재를 했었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리플의 시총이 한화로 약 45조가 넘습니다. 그런데 매주 수천억이면 일주일에 대략 리플 전체의 1%가량의 지분을 현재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정도의 물량을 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상승이 거의 나타나지 않거나 혹은 보합이거나 혹은 약간의 하락. 이거 냄새가 나죠. 그들이 물량을 더 담기 위해 주가를 누르고 있다 라고밖에 판단이 안 되는데요. 지금의 이 하락, 개미털기를 위한 일종의 장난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한 장난질에 흔들리지 않고 그들을 이용할 수만 있다면 굉장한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 리플은 이미 좋은 결과 행복한 미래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도 사람이고 구독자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내심이라는 게 무한할 수 없고 기다림 자체가 다소 지겨울 수도 있겠죠. 기다림의 과정에서 다른 코인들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걸 보고 있자면 리플을 믿기야 하겠지만 그런 수익들이 부러운 건 사실일 테니까요. 물론 구독자님들도 알고는 계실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 세력들의 장난질이고 내가 저 급등하는 코인을 들어갔다고 해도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 세력들에게 당해 물량을 대신 떠받아줬을 수도 있다는 걸요. 하지만 그럼에도 누구나 상상은 할 겁니다. 세력들이 치는 장난질을 이용을 해서 막대한 수익을 보는 상상을요. 물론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 역시 아실 거예요. 실제로 현실은 한국의 코인 시장은 아직 이렇다 할 보호법이 없어 정부에서 제대로 보호를 해주지 못하는 상황이고 검찰과 금융당국 역시 단속 권한이 없어 속수무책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해외 시세 조작 세력까지 가세를 해서 국내 시장 제도의 허점을 노리고 막대한 시세 차익을 가져가기도 했다고 하죠. 대표적으로 얼마 전에 800%가량이 상승을 한 사이버커넥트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실제로 시세 조작 세력이 계정 수십 개를 이용을 해서 코인을 자기들끼리 사고파는 자전거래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을 본다라는 건 현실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인데요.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구독자님들의 영원한 코인 동반자, 구독자님들의 코인 안전운행을 책임질 김기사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 국내에서 비밀리에 활동 중인 조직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조직이 현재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인데요. 탑시크릿이라는 방입니다. 안내 문구를 한번 먼저 확인을 해보자면 100% 회원제로만 진행이 되고 있고 해외 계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만 하며 유출 시에는 평생 블랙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기 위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블랙이 될 각오를 하고 구독자님들에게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일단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봐볼게요. 제가 차트랑 비교해가면서 보시라고 일부러 텔레그램 방의 내용을 캡처해왔는데요. 제가 볼 수 있는 내용은 6월 21일부터였고 이날 스토리지라는 종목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쯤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이 꼭대기에서 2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 다음 종목은요, 7월 8일에 공유가 된 스토맥스라는 종목인데요. 대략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꼭대기에서 약 3.5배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8월 19일에 공유가 된 사이버커넥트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낯이 익죠? 아까 기사에서 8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다는 종목인데요. 탑시크릿에서 진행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 이 구간에서 개미 꼬시는 구간, 꼭대기에서 800%가량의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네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스토리지, 스토맥스, 사이버커넥트 이외에도 9월 1일에 공유가 된 하이파이, 9월 14일에 공유가 된 룸 네트워크, 10월 20일에 공유가 된 아크코인, 11월 5일에 공유가 된 시빅, 그리고 11월 14일에 공유가 된 블럭까지. 텔레그램방에서 나온 코인들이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7배까지 상승한 걸 볼 수 있죠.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르던 이런 세상이 존재했다는 게 정말 너무나도 놀랍더라고요. 이 방에 입장을 하고 나니 왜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내가 모르게 움직이고 잡을 수가 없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훑어보니 한 달에 1개에서 2개 정도의 코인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서 드디어 나도 인생 폈구나, 앞으로 일 안 하고 이것만 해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아했지만 솔직히 저를 그간 믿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을 도저히 배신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 구독자님들에게 이 텔레그램 방에서 나오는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12월 4일 이후에 공유를 해드렸던 이 코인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코인은 바로 벤치였는데요. 그 당시 문자를 넣어주신 분들에게 모두 벤치를 넣어드렸고 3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저 김기사를 믿고 문자를 넣어주신 수많은 구독자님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낸다면 구독자님들 분명히 저 김기사에게 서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공개가 된 코인을 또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12월 26일에 공유가 되었고 1월 7일부터 매수기간, 14일부터 수익 청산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적혀있는 목표 수익률이 무려 600%였습니다.
이 코인 구독자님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블랙이 될 각오를 하고 공유해드릴게요. 거대한 움직임에 함께 탑승해서 큰 수익 봐보자고요. 이 정보 바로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792-1550, 010-5792-1550 이 번호로 알아보기 쉽게 숫자 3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국내 최상위 집단의 정보 바로 공유해드릴게요. 정말 너무나도 어렵게 얻은 정보니까 꼭 문자 3 보내셔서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보를 공유해드림에 있어 비용 청구나 유료 전환 등 금액 요구는 결단코 없으며 문자를 보내주시면 AI가 자동으로 답변을 주는 시스템을 활용 중이라 숫자 3이 적혀있지 않으면 AI가 인식을 하지 못하니까요. 반드시 숫자 3 적으셔서 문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구독자님들이 만족스러우실 만큼의 수익을 챙겨가시고 그로 인해 저 김기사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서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찾아와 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구독자님들의 안전운전을 책임질 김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